우리 강을 삼터로 살아가는 수많은 민물고기들. 현재 우리나라의 민물고기는 약 250여 종. 하지만 이미 그들 중 많은 수가 사라지고 죽어가고 있다. 개발로 인한 오염과 급격한 환경 변화로 생존 위기에 내몰린 그들. 우리의 민물고기를 되살리기 위한 노력이 시작된다. 경남 창원시 진해구에 자리 잡은 남부내수면연구소. 이곳에서는 토속종과 보호종, 고유종 등 우리나라 강에서 살아가고 있는 다양한 민물고기를 만날 수 있다. 자갈에서 살아가는 미꾸리과의 왕종개부터 하천의 얕은 곳에서 무리를 지어 생활하는 참붕어, 그리고 우리나라 고유종인 육식어종 꺽지까지 모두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데, 이제는 우리의 강에서 사라져가고 있는 멸종위기종도 이곳에 터를 잡고 살아가고 있다. 부안종개, 감돌고기, 임실 납자루 등 우리 땅의 이름을 달고 살아가는 소중한 생명들. 현재 우리나라 민물고기 멸종위기종은 1급과 2급을 포함해서 모두 25종이 지정돼 있는데, 현재 이들은 급격한 개체수 감소로 우리의 강에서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 또 해마다 생존 위기에 처한 종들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류 같은 경우에는 점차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그 지정을 해제하는 물고기도 있긴 하지만 지금 현재 그 하천이라든지 원 서식처가 많이 오염이 되고 있고 좀 그 생태계 파괴가 좀 심각하게 빨리 진행이 된다라는 그런 상황, 그런 얘기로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금강, 한강에 살았으나 1980년대 이후로 멸종한 종어는 현재 중국에서 이식해와 복원한 상태. 또 그 옛날 한강과 섬진강에서 볼 수 있었던 철갑상어는 이미 멸종위기 2급으로 지정돼 관리를 받고 있다. 그리고 이제는 아예 그림으로만 남은 고유종도 있다. 이런 현실 속에서 남부내수면연구소는 환경부가 지정한 서식지외 보전기관으로 멸종위기종 복원과 증식에 힘쓰고 있다.
현재 남부내수면연구소에서 관리하는 멸종위기종은 묵납자루와 감돌고기, 그리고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꼬치동자개까지 총 5종. 천연기념물과 멸종위기종은 원서식지에서 친어를 채집해 인공수정과 채란을 통해 복원 증식에 힘쓰고 있고 이미 상당수가 증식에 성공을 거두고 있다.
거의 대부분의 어류들은 저희들이 이제 그 인공 증식을 할 수 있죠. 대략 잡아서 3분의 2 정도. 그러니까 지금 수로 따지면 한 18종에서 20종 가까이는 저희들이 이제 인공 증식을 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1929년 수산시험장 진해 양어장으로 출발한 남부내수면연구소는 현재 우리나라의 양식기술 개발과 양식 어종의 질병 연구, 또 내수면 환경조사를 수행하는 국내 내수면 연구의 중심지다. 또 지난 2001년부터는 서식지외 보전기관 5호로 지정돼 멸종위기종 복원에도 힘쓰고 있다. 이제는 본래의 서식지에도 목숨을 이어가기 어려운 생명들. 짧은 시간 동안 우리의 환경은 참 많이도 변해버린 것이다. 남부내수면연구소에서 묵납자루 인공수정 작업이 시작됐다. 우리나라의 민물고기들은 대부분 크기가 작고 또 수정란 수가 적어 바닷물고기처럼 대량 인공수정과 양식이 불가능한 것이 현실. 특히 긴 세월 동안 우리의 하천에서 각자의 서식 환경에 따라 적응해온 민물고기들은 산란과 생태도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진화해왔다. 특히 말조개에 산란하는 특징을 가진 묵납자루는 산란관이 나오는 시기를 잘 맞추는 것이 인공수정의 관건. 이렇게 인공증식과 복원은 각각 민물고기의 다양한 생태적인 특징을 오랜 시간 동안 면밀히 연구하고 파악한 후에 가능해진 것이다.
몸체에 비해서, 그러니까 물고기가 이렇게 있으면 요 위에 체고라고 말합니다. 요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요 체고에 비해서 나오는 산란공의 길이가 어느 정도 비율이 되면은 이게 그 건강한 알이 나오더라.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그 길이를 비율로 해갖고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비율에 맞춰서 산란공이 이제 그 정도 내려오면, 체폭만큼 내려오면 이제 그때 산란을 유도를 합니다. 그래서 그 알을 짜고, 그렇게 해서 알을 짰을 때 가장 알 양도 많고 그 다음에 그 건강한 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인공수정 끝에 부화에 성공한 종들이 있는가 하면 아직도 복원이 어려운 종들도 있다. 사라진 종을 되살리는 일은 여전히 어려운 일인 것이다.
경남 함양군 유림면을 흐르는 휴천천. 이곳은 지난 2009년 남부내수면연구소에서 증식에 성공한 천연기념물 꼬치동자개 1000마리를 방류한 곳으로 방류 이전에도 약 200마리의 꼬치동자개가 살아가던 곳이다.
보 있는 지역으로부터 이 밑에 지역이 이제 원 서식처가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종도 채집을 했었고 여기에다 저희 그 꼬치동자개 그 방류를 했던 지역이거든요. 근데 이런 지역들이 이제 보가 막히고 위아래의 물 흐름이 좀 약하게 되고, 그 다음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그 생활 하수들이 유입될 수 있는 환경이 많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그런 그 원 서식처가 오염이 되는 것이 멸종 위기종들이 이제 원 서식처가 그렇게 오염이 돼서 얘네들이 자기가 살고 있던 곳에서 살지 못하는 그러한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제 꼬치동자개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묵납자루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 멸종 위기종들이 그러한 원서식처가 파괴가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좀 생태계에서 위협을 받고 있는 종이 돼버린 것이죠.
강의 맑은 상류 지역의 바위 틈에서 살아가는 천연기념물 꼬치동자개. 꼬치동자개뿐만 아니라 현재 멸종위기종으로 분류된 25종의 민물고기들은 대부분 상류 지역의 맑은 물에 서식하는데 이들이 위기종으로 분류됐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강의 상류 지역의 환경 변화도 우려할 만한 수준이라는 것. 오염도 오염이지만 특히 다양한 인공 구조물로 인한 서식지 파괴도 가속화되고 있는 실정이다. 남부내수면연구소 야외에 마련된 자연 서식처. 증식에 성공한 멸종 위기종들은 방류 직전까지 원서식지와 비슷한 환경으로 꾸며진 임시 서식처에 살아가고 있다. 특히 다양한 종들 중 잔가시고기는 수많은 이들의 노력으로 증식에 성공, 현재는 보호종에서 해제된 어종.
이 장가시고기와 큰배수는 육안으로 구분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잔가시고기의 사례는 앞으로 수많은 멸종 위기종들이 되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고 있다.
서식지도 보존이 잘 되고, 그다음에 그 원종들도 그 안에서 잘 복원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한 성과로서 장가시고기 해제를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적인 그런 호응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공감대가 조성이 되고 그렇게 해서 환경에서 이제 보존이 되고 그 서식처가 복원이 된다면 이제 이렇게 멸종위기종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그 정말 이 종 하나를 복원하는 데는 많은 어려움이 따르거든요. 그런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수고스러움, 노력 없이 저희 어렸을 때 그냥 내천에서 쉽게 볼 수 있었던 그런 물고기로 다시 우리 곁에 돌아올 수 있을 겁니다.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 어느새 사라져버린 아름다운 생명들. 그리고 그 생명을 되돌리기 위해 오늘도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노력. 다시 우리의 강에서 마음껏 살아가는 그들을 만날 수 있을 때까지 강을 지키고 생명을 살리는 일은 이제 우리 모두의 몫일 터. 모두의 작은 관심과 정성으로 되살린 강과 생명들은 먼 훗날 우리를 살리는 큰 미래가 될 것이다.